소개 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소렌토 R 2.0 4륜구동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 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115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 19일입니다. 주행거리 1 8만9 8 3 4 k m 주행하였습니다. 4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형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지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90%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현재 주행 거리 2 8 9 8 39km 주행하였습니다. 사륜구동 네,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뭐 각종 편의상 리모컨, 사륜구동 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오토스타 기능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에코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USB 단자, 옥 x 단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조수석 시트 보고 계신데 조수석 시트 보시면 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시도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석 네, 시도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오크로즈 뭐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버튼 시동 체용감 좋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크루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동순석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멜라 블랙박스 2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대중 차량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 있으시고요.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4륜우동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5년 1월 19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89,834km 주행하겠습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특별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 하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형 장치 부분, 제동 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에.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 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